현대불교 김내영 기자는 2025년 10월 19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제25차 한중일 불교 우호 교류회의 폐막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번 대회는 지난 30년의 교류를 되돌아보며 다가올 새로운 30년을 향한 연대와 협력의 의지를 다지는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참가자들은 만찬을 끝으로 모든 일정을 마무리하며 평화와 상생의 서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중국 불교협회 부회장 종성 스님은 친척은 자주 만나야 더 친해진다는 말을 인용하며 삼국 불교계, 특히 중년과 청년 세대의 교류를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스님은 삼국의 황금 유대가 인류의 마음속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우정을 공고히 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한국불교종단협의회 수석 부회장이자 천태종 총무원장인 덕수 스님은 이번 대회는 초심을 지키고 자비와 정진으로 미래를 향한 약속을 새긴 자리라며 이 자비의 등불이 인류의 평화와 행복으로 멀리 퍼지길 바란다고 발언했습니다. 일본 조동종 대본산 에헤지의 오바라 가스다카 스님은 이번 교류를 통해 한중일 불교도가 서로 배우고 우정을 깊게 다졌다고 평가하며 세 나라 불교계의 발전을 기원했습니다. 이날 폐막식에서는 조계종 총무원장 진우 스님, 중국 불교협회장 연각 스님, 일본 일중한불교교류협회 이사장 다케가쿠쇼 스님이 기념품을 교환하며 우정을 나눴습니다. 30년의 교류가 쌓은 인연 위에 한중일 불교는 다시 새로운 30년의 길을 향해 나아갑니다. 오늘을 읽다 선재였습니다.